될 것 같은데 쟤네 탱크 존나 살리는데 그냥. 아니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수목선 저기까지 먹었으면 얼마나 수목선 라인 다 먹은 건데.
보자 살짝.
이 군데가 쏘긴 한다. 붙여서 살짝 보러 가자 그냥.
아 아니면 우리 수목산까지만 볼까? 우리 어, 어디까지 먹었냐? 아 여기까지네? 벌써 여기네?
야 붙여서 보이는데 심지어 나?
어 보이네?
<laughs> 오 보이네? 어 보이네? 근데 이쪽 수목산도 조심해야 돼.
아 근데 굳이 내밀어 주는 애 없다.
브라보. 아니 이쪽 수목산에 조심해야 돼. 내 생각에 브라보.
보고는 있는데 보이는 거 없어.
그래? 저기에 없다고? 브라보에?
조금 더 여기까지 가보지?
모르겠네. 야 앞에 앞에 앞에! 아군이구나 씨.
와봐.
어 피그님 중이야.
어, 나 하긴. 조금 토급하게.
나이스.
와, 육수하고 개맛있겠다.
<laughs> 맛있네요. 하나 가볼까? 갈만한데?
박자 박자.
붙여서 붙여서 박을만한데?
팔십 발.
야 와치다 와치 와치다 와치.
에이티, 에이티. 백오십육.
와치다고 지금 쏠 각이 안 돼.
에이티
밑으로 가야
벙커 쪽에 에이티
어디요?
돼.
에이티 어디?
하나 있었어.
몬에이티.
백오십육 벙커 근처.
백오십육.
여기 뒤에 벙커 쪽에 에이티 하나 대기하고 있어요.
아 벙커 쪽이 아이티.
엘에이티.
벙커 쪽? 그 와치타워요?
아니 왼쪽에 벙커 뭐 하나 있긴 있었어.
아니, 완전 왼쪽에 있는 거. 여기 언덕 너머에 하나 있어.
거기 에이티 있다. 쭉 간다. 가볼래?
요 언덕 넘어.
되게
탱크 잡았냐?
갈기면서 가볼래 슬슬?
우리?
오른쪽.
어 갈기면서 가자. 갈기면서 가자. 헤비다. 오른쪽 헤비. 어 방금 헤비 있던데? 헤비 헤비.
아, 조심해야 돼.
어디지? 후방 같은데? 브라보 브라보 같은데? 브라보 사프 저기요 후방.
어디?
위에 헤비 그 연막이 있었어. 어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. 잡으셨?
야, 뒤에 경찰 하나 붙었다. 뒤에 왔던 길. 지네집에 집 앞에 붙었다.
나이스 나이스. 앞에 헵. 아군 있다. 피그니 있다. 피그니 있다. 미안 피그니 있다. 아이고 피그니 죄송 죄송.
어, sorry, sorry, sorry.
총소리 총소리.
에야야야야.
브라보.
어딘데, 어딘데?
브라보 쪽 총소리.
나 쫄보 나도.
브라보요. 나이스. 앞에 앞에 헤비 와 씨발 안전거리였다. 브라보 브라보. 나이스 나이스 컷.
그리고
잡았다 잡았다.
저 건물 안에 이거 하나 있거든.
아니 확인. 다시 내려.
후방 한번 더 돌려줄래?
후방 갔다가 에이티 괜히 맞을까봐 일단.
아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잠시만.
저 안에 있는데 이게 거리가 안 돼.
그러니까 이게 나이스 나이스 컷. 죽었는데?
오프 패스가 없다가 스물여섯 발 오케이? 아직 후방에 있는데 건물 뒤에.
다 붙었다. 아 그래 후방 가드릴게 아니야.
아쉽네.
후방 가드릴게. 후방 힐 좀.
존나 빠르게 연막 뿌리면서 한 번만 보자.
에. 어 앞에 앞에 앞에.
어, 언덕 뒤에도 있다.
오케이 오케이. 쭉 가드림 쭉 가드림. 안 먹지.
야, 지렸다. 어시, 어시 지렸다.
지렸다.
아, 너무 좋았다.
야.